안녕하세요. 작가 김새입니다. 오늘은 되게 신기한 광고들 <laughs> 함께 할게요. 여기 너무너무 아름다운 산과 강이죠? 근데 이게 무슨 광고인지 아세요? 기저귀 광고. 기저귀로 이렇게 많은 양의 <laughs> 소변도 다 막아낼 수 있다 이런 광고 같아요. 엄마들은 진짜 빵 터질 거야. 왜냐면 애기들이 기저귀를 근데 앞뒤로 꽉 차거든요. 되게 묵직해져서 또 거기다 쉬를 하면 잠들 때 보통 애들이 쉬를 많이 할 때 막 새버려요. 근데 <laughs> 너무 굉장한 광고예요. 막아낸다. 이거 댐과 같은 <laughs> 흡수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무슨 광고냐면 알람시계. 안 깰 수가 없다. 이걸 만지는 순간 깰 수밖에 없다. 이런 거고. 이거는 <laughs> 무슨 광고인지 아시겠어요? 네, <laughs> 마스카라 광고고요. 이 밑에 거는 개 샴푸 광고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귀엽죠? 개를 씻겼더니 솜사탕처럼 부들부들해졌다. <laughs> 네, 참 재밌는 광고가 많아서 가지고 왔어요. <laughs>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이거 보면서 잠시 머리 식히시고 더 행복한 생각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오늘도 <laughs> 카메라 앞에서 졸고 있는 옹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이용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옹이도 안녕히 계세요 해봐. 안녕히 계세요. 아, 싫어. 알았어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